안녕. 오늘은 수급자 낙상욕창인지기능 위험도 평가에 대해 알려줄게요. 주간보호 방문요양 선생님들은 잘 들어야 해요. 이천이십육 년 평가에서 배점이 높은 중요한 지표예요. 우리는 모든 수급자의 낙상위험, 욕창위험, 인지기능 평가를 반기별 일 회 이상 실시해야 돼요. 이십오 년까지는 연 일 회 이상이고 이십육 년 일월부터 반기별 일 회 이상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이십육 년 일월부터는 모든 수급자를 대상으로 하니까 단 한 명도 누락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돼요. 신규 수급자는 급여 제공 시작일까지 실시해야 하고요. 모든 위험도 평가는 검증된 도구를 이용하여 객관적인 수준을 파악해야 돼요. 보통 낙상 위험도 평가는 보아스 기념병원 또는 한 도구를 활용하고, 욕창 위험도 평가는 브레이던 스케일을 활용하고 인지기능 평가는 씨아이에스티 또는 케이엠엠에스이 도구를 활용해요. 그리고 모든 위험도 평가는 해당 급여 직원이 수급자와 대면하여 실시함을 원칙으로 해요. 외부 전문기관 보건소, 병원 등에서 실시한 인지기능 검사는 해당 급여 직원 여부를 확인하지 않아요. 먼저 낙상 위험도 평가를 볼게요. 낙상 위험도 평가 내용을 보면 수급자의 인지, 낙상과거력, 배변 질환, 약물 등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 평가 내용들은 욕구사정의 세부 항목 신체, 질병, 인지, 의사소통 등 평가에 기초가 되는 자료니까 꼼꼼하게 작성해야 돼요. 그렇죠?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고요? 노인장기요양보험 홈페이지 이천이십오 년 장기요양기관 운영 관련 서신 모음집에 욕구사정 기록지와 비교해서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낙상위험도 평가 내용에 정신상태는 욕구사정의 인지 및 의사소통, 배변은 욕구사정의 일상생활 기능, 낙상경험 및 활동, 걸음걸이 등은 욕구사정의 재활 및 신체기능, 약물은 욕구사정의 건강상태, 간호관리의 내용과 일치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리하면 위험도 평가 내용과 욕구사정 세부 내용들이 일치되게 작성하라는 거예요. 다음 욕창 위험도 평가의 감각인지, 습기, 활동상태, 움직임, 영양상태, 마찰력 등의 내용도 욕구사정의 세부 제공 내용들과 일치되게 작성하면 돼요. 인지기능 평가도 마찬가지겠죠? 순서를 따져보자면 위험도 평가를 먼저 실시하고 욕구사정을 실시하는 게 맞아요. 왜요? 검증된 평가 도구를 사용한 위험도 평가를 기초로 욕구사정을 작성하기 때문이죠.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 밴드 요양실무 커뮤니티 다온 게시글을 참고해주세요. 아, 그리고 인지기능 평가에서 중요하게 보는 것은 평가 도구에 포함된 모든 기록이 확인되지 않은 경우 불인정된다는 거예요. 모든 기록에는 평가지에 작성되는 그림 등의 내용을 포함해요. 그래서 전산 기록을 사용하더라도 그림 등의 작성 자료는 별도로 보관하거나 전산에 업로드해야 된다는 거예요. 수행하지 못하더라도 수행하지 못한 자료를 꼭 보관하세요. 절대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돼요. 마지막으로 신규 수급자는 급여 개시 전까지 평가해야 되니까 수급자 당일 컨디션에 따라 평가 결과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모니터링과 함께 충분한 상담을 실시하고 작성하면 좋겠어요. 오늘은 위험도 평가에 대해 알아봤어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또 만나요. 안녕.